안녕하세요. 저는 삼십 대 중반 여성입니다. 감정이 격해서 적어보는 두서없는 글일지라도 동생 같은 마음으로 들어주시길 먼저 부탁드려요. 저는 이제 막 결혼 이 년이 지나갔고 다소 까탈스러운 시어머니를 두고 있습니다. 남편이랑 제가 동갑내기이고 저희 시어머니랑 친정엄마도 두 분이 서로 동갑이시거든요. 어쩔 때 보면 내 엄마 같기도 하고 그래서 잘 지내보려나 싶었는데 겪으면 겪을수록 깔딱스러움이 배가 되는 시어머니 때문에 힘든 일이 한두 가지가 아니었습니다. 그 결과 제가 이렇게 사연을 적어보내고 있기도 하고요. 사람이 나이 들면 갱년기가 찾아오잖아요. 저도 저희 엄마 때문이라도 갱년기에 대해서는 익히 잘 알고 있었습니다. 그때가 되면 사람이 많이 예민해지고 여자로서 감정적인 변화가 크다는 것도 익히 공부를 해서 잘 알고 있고요. 다만 저희 친정엄마는 어릴 적부터 사람이 순하시더니 나이가 들어도 변화가 크게 없었어요. 갱년기가 이미 찾아오긴 했지만 그에 대해서 힘들어 하신다거나 미치도록 감정적인 모습을 보이지도 않으셨고요. 그 바람에 자식인 저랑 제 여동생은 참 편했습니다. 챙겨드려야 할 줄 알았는데 덜 챙겨드려도 괜찮겠구나 싶은 마음이 들었거든요. 하지만 내 친엄마가 괜찮은데도 불구하고 저는 갱년기를 챙겨드려야 하는 한 사람이 있었어요. 앞서 말한 시어머니셨죠. 저희 시어머니는 갱년기가 세게 찾아오셨답니다. 사실 갱년기라고 표현을 하는 것도 시어머니 본인 입으로 자꾸만 갱년기라서 그래 라고 말씀을 하셔서예요. 정확히 이게 다 시어머니의 갱년기 때문인지 아닌지에 대해서는 주변 사람들이 아무도 모른답니다. 그저 아프니까 이해해달라고 주장하는 시어머니의 말씀을 믿고 이해해드리는 수밖에 없었죠. 어머님께서는 제가 결혼해서 이 집의 며느리가 되면서부터 저를 알게 모르게 경계해 오셨어요. 꼭 전남친은 현여친을 보는 듯한 표정을 지으면서 말입니다. 식장에서도 딸 시집을 보내는 저희 친정엄마보다 더 서럽게 우는 바람에 사람들이 저 집 신기하다고 여러 말을 했었거든요. 시어머니가 많이 감정적이시고 또 아들 보내기가 싫으신가 보다고 농담삼아 하셨죠. 그 말에 웃어 대답을 하며 그러신가 보다 했었어요. 제가 남편을 잡아먹는 것도 아닌데 왜 그리 서럽게 오셨나 싶어서 솔직히 마음속에 걱정으로 자리 잡기도 했었습니다. 겉으로 티를 내지 않았을 뿐 말이죠. 그런데 그 울음에는 큰 뜻이 있었더라고요. 어머님은 아들 결혼을 너무 축하한 나머지 감격을 해서 우신 게 아니라 아들내미로 기어코 며느리한테 떠나보내야 한다는 서름 때문에 우셨던 것이었습니다. 그걸 증명이라도 하시듯 결혼을 하자마자 하루에 몇 통씩 남편에게 전화를 하기 시작하셨죠. 이제 막 퇴근해서 집에 도착을 했을 때이고 신혼이니 부부끼리 밥을 먹고 있을 오붓한 시간에도 거침없이 말입니다. 생각할수록 부담스럽고 살짝 기분도 언짢았던지라 남편이랑 언쟁도 많이 했어요. 제발 시어머니랑 통화를 할 거면 집에 들어오기 전에 미리 끝내고 들어와 달라고 말입니다.
다행이었던 건 저희 남편이 참 순하거든요. 제 말이라면 늘 들어주고 따라주려 하는 편이기도 하고요. 그래서 연락 문제는 단시간에 해결이 되었습니다. 남편이 알아서 전화 횟수를 줄이거나 밖에서 끝내고 들어오는 걸로 정리를 한 거죠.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머님의 간섭 비슷한 건 멈추질 않았어요. 제가 시어머니께 용돈도 챙겨드리고 있었거든요. 남편이 결혼하면서 지금 사는 전셋집 비용을 가져온 바람에 제가 고마운 나머지 남편이 시어머니께 드리고 있던 용돈을 이자 겸 대신 챙겨드리고 있었습니다. 다달이 월 삼십만 원씩 말이죠. 그걸 시부모님도 잘 알고 계셨어요. 더욱이 용돈을 직접 받는 계좌를 관리 중이셨던 어머님은 무조건 알고 계셨죠. 제 이름으로 돈이 들어갔을 테니까요. 하지만 그런데도 어머님은 며느리를 향한 경계심 혹은 까탈스럽다 말할 수 있는 그 승질머리를 버리지 못하셨답니다. 늘 날이 선 채로 말씀하셨어요. 아들이랑 주고받는 전화 횟수가 줄어든 것이 기분이 나쁘셨는지 참 자주도 저희 부부를 집으로 불러들이셨는데요. 집으로 불러들일 때뿐만 아니라 혼자서 반주 드시다가도 취기가 올라왔다 싶으면 꼭 제게 전화를 하셨습니다. 분명 말소리를 들어보면 취한 게 아니었음에도 불구하고 전화를 하셔서는 본인이 취했다는 걸 강조하며 말씀하셨죠. 우리 아들이 결혼을 하고 나니 나랑 멀어진 것이 생각할수록 섭섭하네. 라고 말이죠. 결혼한 아들이 새 가정을 일구고 와이프 옆에서 와이프부터 챙기는 게 당연한데도 뭐가 그리 섭섭하셨는지 그걸 가지고 섭섭하다며 술 취한 척 전화를 해와서 털어놓으시더라고요. 그런 말을 하면 제가 위로라도 할 줄 아셨는지 주절거리면서도 털어놓으셨답니다. 그리고서는 그걸 갱년기 때문이라고 말씀하셨죠. 처음엔 저도 정말 갱년기 때문인가 보다 했는데요. 조금 더 잦은 전화를 받고 시어머니 입에서 아들 밥 걱정이 나오기 시작하면서부터는 이게 갱년기 때문이 아니란 걸 확신했답니다. 왜냐고요? 어머님이 그러셨거든요. 우리 아들이 남이 해주는 밥을 잘 챙겨 먹을란가 모르겠다. 엄마 밥밖에 모르고 살던 애인데. 라고 말입니다. 멀쩡한 말투로 술 취했다 표현을 하며 저를 남이라 부르더라고요. 와이프가 해주는 밥을 남이 해주는 밥이라 표현하시며 아들 밥 걱정을 하는데 와, 속에서 분노가 들끓더라고요. 왜 아들 밥을 내가 챙겨줘야 한다고 당연히 생각하셨는지 이해가 안 갔고요. 사소한 통화를 하며 정말 많은 얘기들을 전해들었고 어머님은 쉬지도 않고 많은 주제를 가지고는 저의 화를 돋구었습니다.
그 중에서 가장 절 화나게 하는 건 늘 음식이었고요. 사람이 먹고 마시는 걸 중요하게 생각한다는 걸 저도 잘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자기 입맛에 맞는 음식을 먹고 마시는 게 행복인 것도 잘 알고요. 하지만 옆에서 본 저희 어머님은 굉장히 까탈스러운 분이셨어요. 먹는 거 하나도 투정이 많고 자신이 만든 게 아니라면 늘 이게 별로네, 저게 별로네 라고 하면서 불만 하나씩은 표출하는 분이셨죠. 그래서 웬만하면 집에서 집밥을 만들어 먹는 분이기도 하셨답니다. 그런 와중에 어머님은 제가 아들밥을 잘 차려줄지에 대한 걱정도 하더니만 본인 입맛에 맞는 음식을 만드는지에 대해서까지도 걱정하시더라고요. 하다 하다 제가 시어머니의 입맛까지 고려를 해서 요리를 해야 했던 겁니다. 특히 제가 시댁에 가게 된 날에는 시험대에 서곤 했어요. 얼마나 요리를 잘 해냈는지에 대한 시험대에 선 거죠. 시어머니가 집으로 부르면 시댁으로 가곤 했는데 갈 때마다 어머님이 요리를 안 해놓더라고요. 희한하다 싶었죠. 아무리 그래도 아들 밥 걱정을 하던 분이 아들 먹일 밥을 하나도 차려놓지 않는다는 게 말입니다. 희한하다 싶은 눈빛으로 소파에 앉아있기라도 하면 어머님은 꼭 저를 부엌으로 보내버리셨어요. 냉장고에 있는 음식들로 잘 만들 수 있는 음식들을 한번 만들어 보라고 말이죠. 즉, 저에게 요리를 시키기 위해 집으로 부르신 걸로도 모자라 요리를 해보라며 시험대에 앉힌 겁니다. 그 바람에 저는 잘 하지도 못하는 요리를 급하게 시댁 안에서 해내느라고 진땀을 빼곤 했어요. 냉장고 안에 뭐가 있는지도 모르는 상태에서 냉장고 문을 여는 그 순간만큼은 제 등골을 아주 오싹하게 만들어내곤 했답니다. 요즘은 인터넷에 레시피가 잘 올라와 있으니 따라서 하기만 하면 되지만 그날그날 시어머니 댁에 준비되어 있는 재료들이 달랐다 보니 만들 음식을 결정하는 과정 자체가 너무 어려웠답니다. 가뜩이나 초보 요리만 하는 저인데 시어머니 옆에서 긴장까지 되니 하던 요리가 더 안 되기도 했고요. 그리고 언젠가부터는 시댁에 가려는 일조차 꺼려지게 되었고 오늘도 나한테 요리를 해보라고 시키실라나 싶어 미리 스트레스가 쌓이더라고요. 그렇게 요리를 하고 나면 꼭 자신의 입맛에 안 맞아서 먹기 힘들다고 투정 부리는 것도 꼴보기 싫었고요. 어찌나 입맛이 까탈스럽고 성질도 까탈스러우던지 제대로 제가 만든 음식을 끝까지 드시는 걸 본 적이 없었답니다. 입맛에 안 맞아 밥맛이 뚝 떨어졌다면서 먼저 자리에서 일어난 적도 있었고요. 그렇다 보니 제 걱정이 이만저만이 아니었어요. 슬슬 머리도 굴려보기 시작했죠. 이미 나를 싫어하는 분이라는 걸 잘 아니까 저도 잘 보이고 싶은 마음은 없었지만 요리를 가지고 흠짓이 잡혀 혼이 날 상황이 자꾸만 만들어지는 게 싫었습니다. 그래서 뭔가 방법을 강구하고자 했고 그 답으로 친정 엄마의 반찬이 생각났어요. 시어머니 앞에서 잘하지도 못하는 요리를 계속 긴장하며 해내는 것보다 차라리 잘 만들어진 친정엄마 반찬을 내어놓고는 집으로 초대해 밥만 먹이고 보내는 게 낫겠다 싶었습니다.
그도 안 되면 대놓고 친정엄마 반찬을 들고 가 내가 요리를 잘 하지 않더라도 남편 밥은 잘 해먹이고 산다는 걸 보여주고자 했어요. 그러면 어머님도 그 입에서 아들 밥 걱정하는 잔소리를 그만하겠다 싶었고요. 그리고는 제 생각에 확신이 차서 바로 실행에 옮겼습니다. 시부모님을 집으로 초대했고 그때 저는 보란듯이 엄마가 보내주신 반찬통에 담겨있던 반찬들을 꺼내 담았습니다. 국은 신혼초부터 주구장창 연습해서 제법 잘하는 된장찌개를 끓여드렸고요. 그랬더니 어머님이 제법 감동을 하더라고요. 그러면서도 한편으로는 반찬통에서 반찬을 꺼내 담는 게 의아하셨던지 제가 직접 만든 거냐고 바로 물어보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준비한 대답을 해드렸습니다. 엄마가 반찬 걱정하신다고 보내주셔서 남편이랑 밥 걱정 안 하고 잘 먹는다고 말이죠. 엄마가 신경 써주신 덕분에 제가 요리를 잘하지 못하더라도 맛있는 밥 반찬은 잘 먹고도 있다고요. 그러니 어머님 표정이 근심 걱정 가득하던 표정에서 조금은 느슨해지더라고요. 저희 엄마 반찬이 제법 입에 맞았던 듯 보였습니다. 평소에 저희 엄마를 찾지도 않고 안부를 묻지도 않고 그렇다고 먼저 연락을 하지도 않은 어머님이셨는데요. 그날 하루 종일 저희 엄마 안부의 소식만 몇 번을 물었어요. 엄마가 반찬을 언제 주는지 얼마나 만들어주는지 등등 별별 질문도 아주 적나라히 물어보셨고요. 그리고는 그리 많은 질문을 하다가 뒤늦게야 민망했던지 남편의 생각을 묻더라고요. 우리 아들 입맛엔 어때? 아들 입맛에 맞는 게 중요하지. 라고 하면서 말이죠. 저 같았다면 그냥 음식을 해주신 것만으로도 감사하다며 엄마한테 감사함을 표현했을 텐데 그 와중에 아들 입맛도 따지는 시어머니셨습니다. 정말 한 번 보고 다시 봐도 늘 꼴불견이셨죠. 실제로 저희 남편이 입에 잘 맞는다면서 좋아라 하자 어머님은 더 토를 달 게 없다고 생각을 하신 건지 고개만 끄덕거리곤 아무 말이 없으셨네요. 제가 원하던 대로 상황이 흘러갔고 저는 이제야 시어머니의 잔소리가 덜해지겠구나 싶어 속으로 무척 기뻐했습니다. 그날 하루 시부모님을 모시느라 힘들었지만 그만한 대가를 얻었겠거니 싶어 다행이다 싶었죠. 그리고 어머님은 정말 그 후 제 요리에 대해서 더 이상의 걱정을 안 하는 듯 보였어요. 보통 같으면 또 연락이 오거나 남편을 통해 시댁에 가야 할 것 같다는 말이 들려야 했는데 한 주가 지나고 이 주가 지나고 한 달이 되어가도록 집에 오란 말을 안 하시더라고요. 늘 저를 불러다가 시댁 안에서 요리를 하게끔 만드는 사람인데 이제는 더 이상 그런 일에 흥미를 못 느끼는 건지 아무것도 요구를 하려 하지도 않으셨죠.
이게 참 아이러니한 것이 저를 찾지 않는 것조차 기분이 나쁘더라고요. 나를 찾지 않는다는 말은 즉슨 그동안에 정말로 나의 요리 실력을 점검하고 잔소리를 퍼붓기 위해서 집으로 불러들인 거라는 걸 증명하는 것과 다름이 없었으니까요. 그렇게 생각을 하다 보니 시어머니가 새삼 대단했습니다. 자식 버린 며느리를 불러다 꼭 그러고 싶었을까 싶었거든요. 그래서 이왕 이렇게 서로 소식이 뜸한 틈을 타서 더욱 관계가 멀어져 보는 것도 나쁘지 않겠구나 싶었어요. 무조건 시어머니랑은 거리를 두고 사는 게 최고일 것이다 판단한 거죠. 그렇게 저는 신혼초 겪었던 시어머니의 까탈스러움을 안 보고 산 지가 무려 일 년을 훌쩍 넘겼어요. 연락을 안 하니까 저도 더욱 안 하려 했고 그렇게 쌍방이 서로에게 관심을 덜 주고 살다 보니 연락은 자연스레 안 하고 살아도 되더라고요. 그러던 중 몇 달 전 이상한 말을 전해 들었습니다. 여동생이랑 연락을 주고받던 중 동생이 친정엄마 걱정을 너무 많이 하더라고요. 물어보지도 않았는데 엄마가 요즘 힘들대. 엄마가 자꾸 서있고 움직이고 하니까 전만큼 하루가 즐겁지도 않대. 라는 식으로 엄마가 감정적으로 그리고 체력적으로도 힘들다는 소리를 말끝마다 해대며 걱정을 했습니다. 너무 우려스러웠죠. 갑자기 엄마한테 없던 갱년기 증상이라도 터져나온 것이냐며 여동생한테 정말 모르겠어서 막 질문을 했어요. 그러자 동생은 처음엔 대답을 회피하더니만 대화의 끝에서 결국 솔직하게 털어놓더라고요. 이게 다 저 때문이라고 말이죠. 다른 사람도 아닌 언니가 엄마를 힘들게 할 줄은 몰랐다면서 실망했다는 말과 함께 이 말을 남기고 전화를 뚝 끊어버렸습니다. 언니는 시어머니한테 전에 엄마 반찬 좀 그만 받아가시라고. 우리 엄마가 언니는 시엄마 주방장이야 뭐야 라고 말입니다. 참고 참다 터뜨린 동생의 화가 모두 다 전해졌고 그제서 저도 알아차렸죠. 저희 시어머니가 친정 엄마한테 반찬을 받아먹고 있었다는 사실이 말입니다. 그때부터 찬찬히 생각했어요. 언제부터였는지 왜 시어머니가 뜬금없이 우리 엄마한테 반찬을 가져다 먹을 생각을 다 하셨는지에 대해서 말이죠. 도대체 왜 우리 엄마였는지에 대해 근본적인 것부터 따져보다 여동생한테 전화를 걸어 다시 물었습니다. 있었던 일에 대해서 찬찬히 설명을 해달라고 말이죠. 그러자 여동생은 화가 아직 다 풀리지 않았는지 씩씩거리면서 제게 말하더라고요. 시어머니가 일 년 넘게 엄마한테 전화를 해서 자기 입맛에 딱 맞는 반찬을 찾은 것 같다며 해달라고 졸라댔다고 말이죠. 반찬을 한두 번 찾는 줄 알고서 엄마가 성심껏 반찬을 해다가 드렸는데 그에 대해서 고맙다는 연락 한 번 없었고 금전적인 대가조차 없었다고요.
그러면서 뻔뻔하게 매달 어쩔 때는 몇 주 간격으로도 연락이 와서는 반찬을 마저 해달라고 엄마를 찾았다는 겁니다. 그 달에 맞춰 제철 음식까지 검색을 해서는 제철 음식을 만든 요리도 해달라고 인터넷에서 발견한 사진까지 캡처를 해서 엄마한테 보내줬다는 거예요. 너무 당당하게 말이죠. 그걸 엄마는 사돈이 해달라니까 쫌생이 같아 거절도 못하고 해달라는 대로 다 해주셨다고 하고요. 여동생은 몇 번이고 시어머니의 태도를 문제 삼았습니다. 그렇게 반찬을 해다 바쳤는데도 불구하고 어째서 감사의 말 한마디 선물 하나조차 없냐고요. 그렇게까지 요구를 했으면 적어도 반찬 재료값이라도 가져다 줘야 하는 게 정상이 아니냐고요. 죄다 처음 들어보는 말이어서 정말 식겁할 정도로 충격을 받았습니다. 시어머니가 저한테서 까탈스러운 것이 잠잠하다 싶어서 그냥 저랑 거리를 두고서 잘 살고 계시다 싶었는데 그게 아니라 뒤에서 제가 아닌 제 친정 엄마한테 감히 연락을 하셔서는 반찬을 해달라 요구를 하고 계셨더라고요. 그러고 나서야 지난날들의 일들이 머릿속을 파노라마처럼 스쳐 지나갔습니다. 휘리릭 지나가는 과거의 일들 중 딱 하나가 뇌리에 딱 꽂히더라고요. 더 이상 시어머니 앞에서 요리를 하지 않기 위해 저희 집으로 시부모님을 두 분 다 초대한 날 기다렸다는 듯이 내보였던 친정엄마의 반찬들, 제 손으로 친정엄마의 반찬들을 받아다가 시어머니께 먹여드리며 아들 밥 걱정은 하지 말라고 했었는데요. 생각해보니 그게 시어머니가 저희 엄마 반찬을 드신 첫날이었습니다. 그러니까 제 손으로 시어머니께 저희 친정엄마 반찬을 먹여드린 거예요. 저희 엄마 반찬에 푹 빠지게 만든 거고요. 어쩐지 그날 엄마 반찬을 먹고 눈을 휘둥그레 뜨더니 그게 다 맛있어서 그랬나 보더라고요. 전 그런 줄도 모르고 더 이상 저한테 전화로 집에 오란 소리를 안 하시길래 찰거머리 하나가 떨어져 나갔다 생각하며 즐거워라 했었던 거고요. 내 손으로 내 엄마를 힘들게 만들어 놓고 그간 아무것도 모른 채 속 편하게 맘 놓고 살았다니, 이 생각만 하면 엄마한테 죄송해서 미치겠더라고요. 당장 친정으로 찾아갔고 엄마한테서 자초지종을 들었습니다. 엄마는 제게 그간 있었던 일을 털어놓으며 사돈 너무하다고 눈물까지 글썽이셨어요. 없던 갱년기가 생긴 것 같다며 어떻게 같은 처지에 반찬을 해달라 마라 그런 부탁을 하면서 사례 한 번을 안 하냐고 말이죠. 그리고 전 엄마한테 시어머니를 대신해 사과를 드렸고 그 자리에서 시어머니가 부탁하셨던 반찬값으로 돈을 입금해드렸어요. 오백만 원을 나눠서 말이죠. 그것보다 더 해드리고 싶었는데 앞으로 차근차근히 돈으로라도 엄마가 일한 값을 갚아드려야겠다고 굳게 다짐했습니다. 반찬값보다는 훨 넘치는 금액이었지만 다른 사람도 아닌 우리 엄마가 시어머니 때문에 맘고생이 몸고생하셨을 생각을 하니 오백만 원도 모자라게만 느껴졌어요. 그래서 일단 되는 대로 돈을 나눠서 입금해드렸고 엄마랑 약속도 했네요. 더 이상 이런 일이 없을 거라고 말이죠.
당연히 엄마는 돈을 받고 싶지 않아 하셨지만 무슨 일이 있어도 제가 갚아드리고자 했답니다. 그리고 전 그날부로 시어머니께 들어가던 월 삼십만 원의 용돈을 끊어버렸어요. 맘 같아선 그동안 보내드린 돈도 싸그리 다 수거해오고 싶은 걸 꾹 눌러 참았습니다. 그리고 그달 용돈을 안 보내드렸더니 어머님이 바로 칼같이 전화를 해와서는 용돈의 여부를 묻더라고요. 그래서 전 답해드렸죠. 저희 엄마한테서 그동안 반찬 받아가셨다면서요. 그 대가 한번 지불하지도 않고 말이죠. 앞으로 그간 어머님이 받아가신 저희 엄마 반찬값에 노동값까지 다 받아낼 거니까 당분간, 아니 최소 일 년 동안이라도 용돈은 꿈도 꾸지 마세요. 라고요. 그리고는 바로 전화를 끊고 차단을 눌렀어요. 똥줄이 타는 건 시어머니일 테니 그 이상의 말은 안 했습니다. 말을 섞기도 싫었네요. 그리고 이 사실을 남편에게도 털어놨고 저희 여동생까지 집으로 찾아와서는 남편 앞에서 그간 친정엄마가 겪었던 서름을 막 표출했어요. 다 남편에게 죄책감을 심어주기 위해서였고 남편은 정말로 자기 엄마 때문에 장모님이 고생하셨다는 사실이 충격이었는지 여동생에게 사과를 하다 못해 친정으로 가 저희 엄마 앞에서 빌었답니다. 자기 엄마를 용서해달라고 말이죠. 사회생활을 못해봐 살해를 한다는 생각조차 못한 것 같다며 몇 번이고 이해를 바라더라고요. 엄마는 당연히 마음이 너그러우시니 용서를 하셨지만 전 아니었습니다. 엄마의 입장은 엄마의 입장이고 제 입장은 제 입장이었어요. 그래서 저는 끝까지 최소 일 년간 시어머니께 용돈을 안 드리기로 한 계획을 철회하지 않기로 했고 남편과도 합의를 마쳤답니다. 저의 큰 그림은 일 년간 용돈을 안 드리는 거 말고도 그냥 그대로 평생 쭉 용돈을 안 챙겨드릴 생각이고요. 남편도 그런 제 마음을 짐작했던지 사실 용돈을 따로 드리기까지 할 필요는 없지 라면서 풀 죽은 강아지 마냥 제 눈치를 보더라고요. 그러는 사이 어머님은 자신을 차단하지 않은 제 남편에 이어서 저희 친정 엄마한테까지 연락을 해 사과를 하시고 제 마음 좀 돌려달라 설득하기 시작하셨답니다. 며느리가 자신한테 오해가 쌓인 것 같다고 하면서 저희 엄마한테는 그간의 반찬값을 보내주겠다는 말도 하셨다더군요. 마음에도 없는 소리였죠. 그래서 전 엄마의 핸드폰에서도 시어머니를 차단했습니다. 그리고 얼마 전 저희 전셋집 계약이 만료되었는데요. 저 친정으로 학교에 들어가 살기 시작했어요. 남편도 그러자고 했고요. 둘 다 직장 다니고 바쁘게 사느라 집안일을 잘 하지도 못하고 특히 밥하는 걸로 여전히 힘들어하는 저였는데요. 그간에 친정엄마가 반찬을 몇 번씩 가져다 주셨는데 이왕 전세 기간이 끝나서 이사를 하게 된 김에 친정으로 들어가 먹던 반찬 먹으며 지내보자 합의를 하게 된 것이었습니다. 당연히 새 집을 찾으면 이사를 나갈 테지만 지금 당장은 친정에서 맘 편히 출퇴근하며 지내보는 걸로 끝을 봤고요.
남편은 여전히 자기 엄마에 대한 미안함이 있어서 그런지 제가 친정에 들어가 살자고 먼저 제안을 했을 때에 아무 대꾸도 안 한 채 무조건 그러자고 수긍만 했어요. 그리고 전 그런 남편과의 수월한 합의 덕분에 친정으로 들어와 살게 되었고 예상했던 대로 시어머니가 난리가 나셨답니다. 며느리한테서 차단까지 당한 마당에 아들은 친정으로 처가살이를 들어갔다는 사실이 받아들이기 힘들었던지 남편한테 연락해서 집 나오라고 집 사는 돈을 보태주겠다는 말까지 하시면서 아들을 처가에서 끄집어내려 난리도 아니세요. 저하고는 연락도 안 되니 지금 속이 답답하다 못해 천불이 나고 계실 테고요. 하지만 저는 입 닫고 귀 닫고 눈 닫아가며 시어머니를 무시하렵니다. 이렇게 될 줄은 몰랐지만 남편이 처가살이 하는 것에 대해서 시어머니가 싫어하고 계신다면 최대한 오래 처가에서 머물게 하려고요. 그래서 우리 엄마가 일 년간 시모한테 반찬을 가져다 바친 것만큼이나 시어머니 맘고생도 시켜드릴 예정이랍니다. 그러게 왜 잠자는 사자코털은 건드려서 아들을 처가살이까지 시키고 마음고생을 사서 하는지 모르겠네요. 시작은 어머님이 먼저 시작하셨으니 끝은 제가 낼 겁니다. 소중한 어머님 아들의 처가살이 고생은 없겠지만 불편할 텐데 끝까지 지켜봐 주세요, 어머님. 여러분의 생각은 댓글로 남겨주세요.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